A better place to play.
자세, 자세, 폼도 잡아야지.
You say that you never be, but all the things that you see slowly fade away.
액션!
So I start a revolution from my bed.
자, 그렇지. 이런 데 막 뛰어다니면서 해야지.
'Cause you say the brains I have it to my head. Step outside, summertime's in bloom. Stand up beside the fireplace. Take that look for the face. 아, 멀어졌어. <laughs> 멀어지면 안 되겠다. And so Sally away, she knows it's too late, still walking on by. My soul slides away. Don't look back in anger.
중간에서 리액션을 해줘야지.
I heard you say.
리액션.
오빠 멋있다!
<laughs>
오빠! 소리 질러! <laughs>
와,
Take me to the place where you go, where nobody knows. It's not a day.
뮤직비디오.
Please don't put your life in the hands of a rock and roll band. Throw it all away.
갈매기 버전.
I'm gonna start a revolution from my bed. Could say the brains I have into my head. Step outside, summertime's in bloom. Stand up beside the fireplace. Take that look from on her face. You ain't never gonna be my heart. 다 같이! And so Sally Carey, she know it's too late, she walking on by.
잘 부르네.
Her soul slides away. Don't look back in anger. I heard you say. 여기 이제 솔로. 콕. <laughs> 마지막 하이라이트는 끝에 가서 해야지.
그렇지.
So Sally Carey, she know it's too late, she walking on by. My soul slides away. Don't look back in anger, I heard you say. So Sally Carey, she know it's too late, she walking on by. Her soul slides away. To look back in anger, to look back in anger. She say,
우, 박수!
at least not today.
자, 다음 이제
앵콜!
자, 다음 누구야?
앵콜! 앵콜!
다음 들깨밭 열심히 메고 있는 사람 중에 하나 또.
야, 다음 누구야? <laughs> 왜 고개를 숙여? 들어오세요. 뭘 틀어줄까?
나 아는 노래가 없어.
동준이 십팔 번 곡.
나 아는 노래가 없는데?
우리 노동요로다가.
노동요로다가?
어.
음.
너가 잘 골라봐. 나 가사, 가사 아는 게 뭐, 몰라.
노동요.
나 없어.
아는 게 없을 리가 없어. 그래?
진짜야. 어, 가사 아는 게 없어.
디지몬 어드벤처에.
캐걸근님에 틀어줘, 그럼.
캐롤 그림에?
어.
그건가? 질풍가도?
아, 질풍가도. 그거라도 불러야지 뭐. 안 되면.
이야!
뒤에서 그럼 백댄서 잘해.
어, 디제이가 없나?
다음 저기 자, 다음 다음 타자 준비.
준비하고 있어, 성찬.
저기 숨어. <laughs>
성찬 생각하고 있어.
한 번 더 나에게 질풍 같은 용기를 거친 파도에도 굴하지 않게 굴하지 않게 끝없는 대지에 다시 새길 희망을 안고 달려갈 거야 너에게.
거친 파도 다시 약해 안고
너에게.
그래 이런
그래 이런 내 모습 게을러 보이고 수줍게도 보일 거야. 하지만 내게 무거운 운명에 나는 다시 태어나 싸울 거야.
내게 주어진 무거운 운명에 태어나. 자, 성찬 같이!
아, 넘어지겠다.
<laughs>
한 번 더 나에게 질풍 같은 용기를 거친 파도에도 굴하지 않게 그 넓은 대지에 다시 새길 희망을 안고 달려갈 거야.
함께 너에게.
너에게 너에게.
나 쉽지도 않았는데. 우리 아직 그래, 여기까지.
이기는 힘들 것 같아, 현우.
솔로, 솔로, 솔로.
오케이.
어, 이거 끝났어?
여기까지.
응. 다음 타자.
자, 뭔가요?
다음 타자.
자, 들어가자.
아, 덥다.
어, 뭐하지?
뭐 해줄까?
뭐라도 해봐.
트로트 할까?
어?
트로트?
트로트 좋지.
좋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어, 진또배기 할까?
진또배기?
어?
<laughs>
아이.
야, 나왔다.
트로트 신동 나왔다. 트로트 신동.
야, 여기 준비가 돼 있구나.
야, 성찬이 진또배기 듣기 힘든데.
아, 진짜?
응. 돈 주고도 못 들어, 저거.
씨제이에는 진또배기가 없냐?
아이고.
있다.
핸드폰 보면서 해야겠다.
오, 시작됐다.
아.
우유 빛깔 신성찬 사랑해요 신성찬. 나이 스물다섯에 벌써 그냥 아줌마 아줌마 피해지.
정말 아니, 나 지금 다음인가 이거?
어, 아니야, 지금이야. 어디야?
아니야,
여기 이제 어.
아, 여기서. 어촌마을 허기에 서서 마을의 평안함을 빌어주는 진또배기 진또배기
진또배기, 진또배기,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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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진또배기 오리 세 마리 솟대에 앉아 물불 하나를 막아주고 마을의 평안함을 남겨온 진또배기 진또배기 어,
진또배기, 진또배기. 어야리야, 아이스 좋다.
야리야
어야디야.
또 뭐다 면서 일 년 뭐다?
감기다 감기.
청년들은 왜 저러지?
막 가사 만들어 붙여 불러.
어, 야디야
어야
아니야,
얼스 좋다.
맛을 띄워라 말머리라 신나게 노래한다 춤을 춘다 진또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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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다에 여기까지?
신더백 신더백이.
아, 멋있다.
우, 야.
아.
와.
하면서도 그냥
아, 그냥 끝나버렸네.
우, 어, 완전히 대박이다, 진또배기.
와. <laughs> 감사합니다.
아, 또, 또 있지 않나?
야, 유튜브에 올려.
진, 저 트로트? 또 부를 줄 아는 거 또 있지 않아?
트로트 어떤 거요? 트로트 어떤 거 있으세요?
동준이 군밤 그거 있지 않나?
어? 아, 나, 나 몰라.
군밤?
예.
군밤 뭔데?
몰라, 나 가사를 몰라.
그래?
보면서 하면 되지, 보면서.
휴대폰 좀 봐봐.
응.
보여줄게.
가사, 가사 보면서 하게.
군밤이 뭔데?
군밤 장수였던가?
군밤타령.
이게 기억이 안 나는데.
치고,
농사를 하면 어쩔 수가 없나? 텐션이.
바람이 분다, 바람이 불어,
아, 이거 맞아.
영 바다에 어 얼쑤 덧바람 온다.
연평 바다에 얼싸 돈바람 분다, 얼싸 좋네, 아 좋네 군밤이요, 에라 생률밤이로구나.
얼싸 좋네.
치고,
진내 개가 찢어 얼씨 없이도 얼싸 안 벌어졌네, 얼싸 좋네, 아 좋네 군밤이야, 에라 생률밤이로구나.
얼싸.
쓸고 선대 선대 누굴 바라고 얼싸 나 여기 왔나 얼싸 좋네 아 좋네 군밤이요 에라 생률밤이로구나. 내가
<laughs> 잘한다.
어, 어 힘들어.
할머니가 왔으면 좋아했겠다.
아이고.
아 좋네. 아 좋네.
봄이 온다 봉이 난다 병어송 소리로 벌써 날아들 난다 얼싸 좋네 아 좋네 군밤이야 에라 생률밤이로구나. 달도 발소 달도 발소 우주강산에 얼싸 잘 불러 얼싸 좋네 아 좋네 군밤이야 에라 생률밤이로구나.
에라
군나.
풍년이 왔네 풍년이 왔어 강산에 얼싸 풍년이 왔네 얼싸 좋네 아 좋네 군밤이요 에라 생률밤이로구나.
얼싸 좋네. 에라 에라.
아 힘들어.
그만.
어, 어 쓰러지겠다.
밥,
못 뽑아 이제.
밥 매는 거보다 더 힘든가요?
네.
신이 나야 될 텐데.
밤 힘들어 죽겠는데요?
음. 아, 멋져버렸어. 아유, 흥이, 흥이 살아있구만. 살아있네.
아, 이거지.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밥값들이 타는구나.
저, 밭은 처음 매봤죠?
응.
어, 그래도 많이 맸네, 여기. 음. 노래를 불렀는데 힘들어?
네.
어.
쳤는데요?
춤도 추고, 춤추면서 이제 스트레칭이 되는 거요.
어, 시간이 열두 시는 안 됐잖아. 열두 시인가?
지금 열한 시 아직 안 됐어요. 열 시 사십육 분이요.
열 시 사십육 분이네. 네. 네. 자, 그럼 다시 또 이제 제자리에 가서 들깨밭을 <laughs> 매도록 하겠습니다.
저 물 좀 마시고 오겠습니다.
오케이. 네, 아주 젊은이들이 흥겨웁게 밭을 매면서 노래까지 멋있었습니다.